부장님, 이번 프로젝트 성공은 다 부장님 덕분이에요.
부장님, 식사 맛있게 하셨어요? 저희랑 같이 밥 먹으러 가요.
부장님.
경기도에 사는 육십이 세 김 씨는 막 꿈에서 깼습니다. 김 씨는 다시 잠에 들어 꿈속으로 들어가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한 번 떠진 눈은 다시 감기지 않았습니다. 아침 여섯 시 삼십 분 김 씨는 은퇴했지만 여전히 이 시간만 되면 눈이 자동으로 떠졌습니다. 김 씨의 옆에는 아내가 깊이 잠들어 있었습니다. 김 씨는 그렇게 눈만 뜬 채 삼십 분 정도 천장만 쳐다볼 뿐이었습니다. 어제 티비를 끄지 않고 잤는지 뉴스 소리가 조용하게 들리고 있었습니다. 김 씨는 도저히 잠이 안 와 침대에서 나와 옷장으로 향했습니다. 매번 아침에는 셔츠를 입는 게 습관이 됐는데 이제 뭘 입어야 하나 한참 동안 옷을 만지작거렸습니다. 김 씨는 그렇게 운동복을 세트로 하나 꺼내 입었습니다. 잠도 깰 겸 김 씨는 커피를 한 잔 타서 마시고 있었습니다. 자연스럽게 핸드폰을 켰는데 직장 다닐 때와는 달리 김 씨의 핸드폰에는 그 누구에게도 연락이 와 있지 않았습니다. 급하게 처리할 업무 메일도 카톡 메시지도 다 이제는 과거일 뿐이었습니다. 친구들과도 요새는 연락이 뜸해졌습니다. 수입이 줄어 경제적으로 꽤나 여유로운 노후를 보내고 있는 동년배 친구들과 어울리기 이제는 빠듯해져 친구들의 놀자는 말에도 김 씨는 핑계를 대며 거절했습니다. 김 씨는 뉴스만 찔끔 보다가 이내 질렸는지 핸드폰을 꺼버렸습니다. 김 씨는 허기가 져 컵라면 하나를 먹고 산책이라도 해야겠다 싶어 밖으로 향했습니다. 아내에게도 일 다닐 때처럼 부지런한 모습만을 보여주고 싶었는데 은퇴를 하고 나서는 온몸에 힘이 왜 그리 빠지는지 어느 순간 김 씨는 게으른 사람이 되어 있었습니다. 운동이라도 다니는 게 어떻겠냐는 아내의 조언을 따라야겠다 싶어 김 씨는 집 밖으로 나갔습니다. 김 씨가 밖으로 나가자 아파트 경비원이 김 씨에게 인사를 건넸습니다. 얼마 전에 새로 오신 경비원이셨는데 이전에 대학 교수를 하다가 은퇴하고 경비원 일을 시작했다고 했습니다. 김 씨는 자기도 눈여겨보는 직업 중 하나가 경비 관련 일이었어서 경비원에게 말을 걸었습니다.
경비원 일자리 구하기 좀 어떠셨어요?
여기도 겨우 구했어요. 요새는 아파트 경비원도 씨씨티비로 하는 전자 경비업체로 바뀌면서 그나마 일자리도 많이 없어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일도 불성실하면 며칠 못하고 나가 떨어져요. 까불면 아무것도 못하는 일이고 괜히 주민들한테 갑질 당해도 어디 하소연하지도 못하고 일 크게 만들면 좋을 게 없으니 꾹 참게 되죠.
요새도 그런 사람이 있어요.
얼마 전에 뉴스 못 보셨어요? 경비원 한 분이 주민 폭언에 분신을 시도한 사건이 있었잖아요.
김 씨는 얼마 전 봤던 뉴스가 생각났습니다. 김 씨는 집에서 챙겨온 따뜻한 음료 하나를 경비원에게 건넸습니다. 그 순간 김 씨와 같은 아파트에 사는 주민 육십 세 백 씨가 와이프의 부축을 받으며 휠체어를 타고 아파트 안으로 들어가고 있었습니다. 김 씨는 백 씨와 아내에게도 인사를 건넸습니다.
몸은 좀 어떠세요?
사실 김 씨와 또래였던 백 씨는 일 년 전까지만 해도 잘 걸어다니던 사람이었습니다. 백 씨는 김 씨와 마찬가지로 삼십 년 동안 대기업을 다니다 은퇴를 했습니다. 백 씨는 은퇴 후에 오랜 기간 꿈꿔왔던 가죽 공방을 열어 취미생활도 즐기고 자기가 직접 강좌를 하기도 하고 작품을 판매할 계획도 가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은퇴를 얼마 남겨두지 않은 시점에 백 씨는 병원에서 뇌졸중 판정을 받았습니다. 백 씨는 평소 불규칙적인 식습관과 만성 스트레스뿐 아니라 운동 또한 뒤로 미루기만 한 끝에 오십 대에 접어들자마자 당뇨병과 고혈압 진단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몸이 크게 불편하지 않으니 귀찮았던 운동은 더욱 뒤로 미뤘고 건강검진도 제대로 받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은퇴를 한 달 앞둔 시점에 백 씨는 심한 어지러움증을 느끼다 왼쪽에 편마비가 찾아와 오랜 기간 꿈꿔왔던 가죽 공방은 물론 아내의 도움이 없으면 일상생활조차 제대로 할 수가 없었습니다. 백 씨는 증상이 더 심해져 결국 휠체어 신세까지 지게 됐고 김 씨가 인사를 해와도 땅만 바라본 채 깊은 우울감에 빠져있는 듯 했습니다. 김 씨는 백 씨가 건강할 때 조금만 관리를 해줬더라면 이런 일은 없었을 것이라며 대신 아쉬워했지만 이미 벌어진 일은 돌이킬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김 씨와 같은 생각을 하는 건 경비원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김 씨는 백 씨에게 안부를 물었지만 백 씨의 아내가 대신 김 씨의 안부를 받아줬습니다.
혹시 국민연금 땡겨서 받고 계세요?
아니요. 저는 목돈이 조금 남아서 그냥 제때 받으려고요.
백 씨의 아내는 앞으로 국민연금을 제때 받으려면 오 년이나 남았기 때문에 미리 받을지 말지 고민 중인 듯 싶었습니다. 김 씨는 백 씨의 아내에게 요새 국민연금 미리 받는 사람도 많다며 조기 수령하는 법을 자세하게 설명해 줬습니다. 백 씨의 아내는 김 씨에게 감사함을 표하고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김 씨는 산책을 십 분만 하려고 했지만 좀 더 오래 해야겠다 마음먹고 근처 공원으로 향했습니다. 그렇게 공원에서 삼십 분을 걷던 김 씨는 힘들어서 잠깐 벤치에 앉았습니다. 다른 벤치의 자리가 꽉 차 김 씨의 옆으로 이웃주민 육십이 세 최 씨가 숨을 헐떡이며 앉았습니다. 평소 가볍게 인사만 하는 사이여서 잠깐의 어색한 침묵 끝에 김 씨가 먼저 최 씨에게 말을 걸었습니다. 지금 시간에 산책을 하고 있는 것을 보면 분명 최 씨도 은퇴를 했을 것이라 생각해 김 씨는 조심스레 은퇴 생활을 어떻게 하고 있냐고 물었습니다. 들어보니 최 씨는 이십 년 넘게 다니던 회사를 퇴직하고 처음에는 행복한 상상만 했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은퇴를 하자마자 곧장 소득이 사십 퍼센트가 줄었다며 삼백이십만 원 받으며 하던 생활을 백구십만 원으로 하려니 죽을 맛이라고 했습니다. 최 씨는 오십 대 이후로도 생활 수준을 낮추지 않은 것을 후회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최 씨는 이미 팔 년 전에 대출을 무리해서 받아 마련한 아파트 가격이 오르자 아내와 국내 여행은 물론 해외 여행도 자주 다녔고 은퇴 후에도 더 많은 곳으로 여행 다니기를 꿈꿨습니다.
은퇴할 때 되면 당연히 집값은 더 올라 있고 남아있던 대출금도 금방 갚을 수 있을 것이라 생각했죠. 연금도 나오니 생활비 걱정은 없을 거라고 제대로 계산도 안 해보고 안일하게 생각했어요.
하지만 은퇴를 하자마자 금리가 순식간에 상승하면서 대출 이자가 감당하기 힘든 수준으로 불어났고 집값은 또 크게 떨어졌다고 했습니다. 불행은 여기서 끝나지 않고 건강검진에서 당뇨 진단까지 받으며 이제는 전에 내칠 일이 없었던 병원비까지 만만치 않게 나가게 된 상황이라고 했습니다. 최 씨는 연금만으로는 택도 없는 생활비를 아끼고 아껴봤지만 잔고는 줄어들고 여기저기 일자리를 알아보고 있지만 연락 오는 곳이 한 군데도 없다며 답답한 마음에 매일같이 산책을 나온다고 했습니다. 김 씨는 이런 최 씨의 말이 남일 같지가 않았습니다. 김 씨도 최 씨처럼 생활 수준을 미리 낮추지 못했고 빚은 없었지만 일을 빨리 구해야 하는 상황이었습니다.
최 씨는 운동이라도 열심히 해서 병원비가 더 나가게 되는 일은 막아야 한다며 얼른 자리에서 일어나 다시금 운동을 시작했습니다. 김 씨는 첫날은 무리하지 말자 생각해 한 바퀴만 더 돌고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김 씨는 씻고 쉬다가 고등학교 동창 친구가 점심을 먹자고 해 다시금 외출을 했습니다. 뭐 먹을까 물어보는 친구의 말에 김 씨는 국밥집으로 가자고 했습니다. 고기라도 먹었다가는 몇만 원이 깨지는 것은 순식간이었습니다. 김 씨와 친구는 국밥과 소주 한 병을 주문했습니다. 김 씨의 친구 강 씨는 일 년 전부터 프랜차이즈 식당을 운영하고 있었습니다.
식당은 요새 어떻게 돼가고 있어?
말도 마. 하루 사만 원만 벌어도 그냥 일할 수 있는 거에 감사하면서 지내는 중이야.
김 씨는 친구 강 씨를 걱정하고 있었습니다. 강 씨는 프랜차이즈 개업 당시 프랜차이즈 본사와 상담을 할 때 개업 첫 달부터 매출이 잘 나올 것이라며 만약 어려운 일이 생기면 본사에서 다 해결해 준다는 말에 부푼 기대를 안고 계약서에 도장을 찍었습니다. 강 씨도 이때는 주위에 창업하는 사람들이 아무리 장사가 안 되고 경기가 안 좋아도 내가 창업하면 그 누구보다 잘할 수 있다는 자신감이 가득해 있었습니다. 하지만 막상 오픈을 하고 나서야 절실히 깨달았습니다. 김 씨는 요리의 요자도 모르는 강 씨를 말렸지만 강 씨는 김 씨의 말을 듣지 않았습니다. 강 씨는 소득이 조금 있긴 했지만 그걸로는 택도 없다며 이미 퇴직금도 가계 대출을 막는데 써버렸고 상대적으로 금리가 낮은 보험권 대출까지 받은 상태였습니다. 강 씨는 겁도 없이 무려 삼억 원 대출을 받았다고 했습니다. 이전에 대출을 받을 때는 대출 이자가 삼 퍼센트여서 일 년에 약 구백만 원 정도였는데 최근에 대출 이자가 이 퍼센트가 더 올라 이제는 일 년에 천오백만 원을 갚아야 한다며 한숨을 쉬었습니다. 김 씨는 친구의 말을 듣고 밥 계산은 자기가 해야겠다 싶었습니다.
그래도 사금융에서 대출 안 받은 게 어디야. 거기까지 눈을 돌리지는 않았으면 좋겠네. 여기 소주 한 병 더 주세요.
김 씨는 강 씨에게 언젠가 잘 풀릴 거라는 말밖에 딱히 해줄 말이 없었습니다. 김 씨는 자기가 내겠다며 계산을 하고 친구와 헤어지고 밖으로 나왔습니다.
집으로 바로 돌아가려고 했지만 뭔가 답답한 마음에 김 씨는 오늘 집 근처에서 열리는 직업 박람회를 갔다 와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김 씨는 그렇게 박람회가 진행되는 장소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그 안에는 청년들도 많았지만 김 씨와 비슷한 또래로 보이는 사람들 또한 많았습니다. 입구에는 식당 관련한 부스가 하나 있었습니다. 김 씨는 다른 곳에는 사람이 많아 먼저 그곳에 앉아있던 상담사와 얘기를 나눴습니다.
요새 은퇴하고 식당 차리시는 분들 다들 힘드시죠? 안 그래도 방금 식당 차리고 힘들어하는 친구를 만나고 와서요.
확률적으로 보면 그런 분들이 많긴 하죠. 다만 그렇지 않은 분들도 있어요.
상담사는 그러면서 자기의 이야기를 김 씨에게 해주기 시작했습니다. 상담사 진 씨는 오십 대 중반에 접어들었을 때 은퇴 후의 삶에 대해 고민을 많이 했다고 했습니다. 진 씨는 직장 생활 동안 쌓았던 경력들을 살릴까 했지만 그보다는 어릴 때부터 열정이 가득했던 요리 관련된 일을 해보고 싶다고 생각했습니다. 진 씨는 퇴직을 하기 오 년 전부터 주말마다 시간을 내 요리 학원을 다녔습니다. 진 씨는 그렇게 회사를 다니면서도 오 년간 요리 자격증도 취득하고 여러 창업에 관련된 교육들도 받으며 퇴직 이후의 삶을 준비했습니다. 물론 퇴직을 하고 처음부터 식당이 잘 됐던 것은 아니었습니다. 오픈하고 세 달 동안은 적자를 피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진 씨는 맛에 더 집중했고 손님들의 피드백을 통해 메뉴도 바꿔가며 금세 동네에서 입소문을 타기 시작했다고 했습니다. 물론 큰 식당은 아니지만 진 씨는 은퇴 후 남부럽지 않은 소득을 올리며 행복한 은퇴 생활을 즐기고 있었습니다. 진 씨는 이렇게 자신의 성공 경험을 다른 분들께 공유하러 매년 직업 박람회에 상담사로 온다고 했습니다. 진 씨는 식당이 잘 돌아감에도 여전히 새로운 메뉴 개발에 정성을 쏟고 트렌드를 연구하며 지속적으로 노력하고 있었습니다. 김 씨는 그런 진 씨의 말을 들으며 자기 자신이 조금 부끄러워졌습니다. 퇴직 이후에도 좋아하는 일을 하며 돈까지 버는 삶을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이 가장 큰 축복이라고 진 씨는 말했습니다. 김 씨는 자기가 좋아하는 일이 뭔지조차 잘 알지 못했습니다. 그래도 진 씨와의 대화를 통해 좋아하는 일에 대해 생각해보는 계기가 됐다는 사실로 김 씨는 만족했습니다. 김 씨는 자연스럽게 진 씨와 자신의 친구 강 씨가 비교되기 시작했습니다.
누구는 퇴직 오 년 전부터 준비를 해서 아직까지도 음식에 대한 열정을 잃지 않았고, 누구는 준비 없이 본사의 달콤한 말에 넘어가 식당을 차렸다가 지금 손님이 없다는 한탄만 하고 있었습니다. 김 씨는 진 씨와의 대화를 끝내고 다른 부스로 향했습니다. 이번에 김 씨가 향한 부스에는 육십 정도 돼 보이는 여성들이 많이 모여있는 부스였습니다. 줄이 길게 늘어져 있어 김 씨는 그중 제일 끝에서 기다리고 있었던 오십구 세 조 씨와 인사를 나눴습니다. 조 씨도 김 씨와 같은 아파트 주민이었어서 인사를 한 적은 없지만 서로 얼굴은 알고 있었습니다.
어쩐 일로 여기를 찾으셨어요?
김 씨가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들어보니 조 씨는 젊은 시절 대학을 나와 무역회사에서 사무직으로 취직에 성공해 직장 생활을 시작했다고 했습니다. 그렇게 이십 대 후반까지 직장 생활을 하다 서른의 나이에 결혼을 하고 자식들을 낳으면서 회사를 그만두게 됐고 그로부터 십 년 동안은 주부로 살았다고 했습니다. 이때는 남편의 수입만으로 생활비를 감당하는 데 큰 어려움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여유가 있었던 것은 아니라 저축과 노후 준비에는 별로 신경을 쓰지 못했다고 했습니다. 이후 사십 대가 되자 남편의 사업이 크게 기울면서 당장 생활비가 부족해지자 조 씨는 일을 해야겠다고 마음먹었습니다. 조 씨는 이전처럼 회사에 들어가기를 희망했습니다. 하지만 경력 단절의 여성을 받아줄 회사는 그리 많지 않았습니다. 정규직을 원했던 조 씨였지만 비정규직을 전전해야 했습니다. 마트 계산원부터 상담 콜센터 등 정말 다양한 일을 해봤지만 조 씨는 어느 일 하나 오래 지속하는 것이 쉽지 않았습니다. 조 씨는 자신이 모르는 계약직 일자리가 없을까 하는 마음에 이곳을 찾았던 것이었습니다. 남편은 사업 실패 이후 여전히 건강이 좋지 않아 일을 못하는 상황이 돼버렸고 자식들은 아직 집에 같이 살면서 오히려 생활비를 줬으면 줬지 받을 수도 없었습니다. 설상가상으로 노후 준비까지 하지 않았으니 죽을 때까지 일을 해야 될 것 같다며 조 씨는 한숨을 쉬었습니다.
젊을 때부터 미리 준비를 했더라면 좋았을 텐데. 나중 일일 거라고만 생각해서 저축은 거의 못했고 집을 살 기회마저 놓쳐버렸지 뭐예요.
조 씨는 지금 집을 월세로 살고 있는 듯 했습니다.
지금도 월세 부담이 너무 커서 솔직히 좀 힘드네요.
조 씨의 문제는 이뿐만이 아니었습니다. 경제적으로 여유가 없다 보니 정기적인 건강검진을 잘 받지 못했고 요 며칠 사이 무릎 통증이 심해졌지만 병원에 가기를 자꾸만 미루고 있었습니다.
조 씨는 병원비가 무섭고 혹시라도 수술이라도 받아야 되는 상황이면 수술비를 또 어디서 구하냐며 한탄했습니다. 그렇게 김 씨는 조 씨와 얘기를 하다 보니 벌써 조 씨가 상담받을 차례가 다가왔습니다. 조 씨는 그래도 상담원에게 자신이 몰랐던 사실들을 많이 얻어가는 모양이었습니다. 상담사는 뒤에 서 있었던 김 씨에게도 상담을 받겠냐고 물었습니다. 김 씨는 그래도 기다린 김에 상담사와 얘기를 나눴습니다.
아무래도 여성분들이 취업은 더 힘들죠?
상담사는 여성의 재취업이 쉽지는 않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재취업에 성공하는 사람들이 적지 않다고 김 씨에게 말했습니다. 상담사는 그러면서 한 명의 사례를 말해줬습니다. 상담사가 말한 여성은 한평생을 전업주부로 살아온 육십이 세 여성이었습니다. 이 여성은 일찍이 남편과 사별하고 자녀들이 독립한 후 극심한 우울증에 빠져 있었습니다. 심지어 하루하루가 무의미하게 느껴지고 자신은 이 세상에서 쓸모가 없다고 느껴졌다고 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이 여성은 우연한 기회에 티비에서 노인대학 졸업생들이 나와서 하는 얘기를 듣고 큰 영감을 받았다고 했습니다. 이 여성은 큰 용기를 내서 지역 평생교육원을 찾아갔고 원예 치료사 과정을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당연히 두렵고 내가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지만 공부를 지속하다 보니 꽤나 적성에 잘 맞는다는 사실도 알게 됐습니다. 이 여성은 식물을 하나하나 돌보며 사람들의 마음까지 치유할 수 있다는 게 정말 매력적인 직업이라며 이 년간의 학업 끝에 원예 치료사 자격증을 취득했고 현재는 요양원에서 일을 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요양원 어르신들과 식물을 가꾸면서 자신이 도리어 치유를 받고 있다며 우울증은 자연스럽게 사라졌고 이 여성은 매일 아침 설레는 마음으로 눈을 뜬다고 했습니다. 상담사가 말해준 여성은 바로 옆 부스에서 마찬가지로 자기와 비슷한 처지의 여성들을 위해 정성스레 상담을 해주고 있었습니다. 김 씨는 정말 대단한 사람들이 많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전에 대화를 나눴던 조 씨와 원예치료사가 된 여성은 나이는 비슷했지만 전혀 다른 삶을 살고 있었습니다. 원예치료사가 된 여성은 그래도 어릴 때부터 저축을 꽤 해놓았다며 그동안 모아놓은 것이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공부를 할 수 있었다고 했습니다. 김 씨는 두 여성을 비교하며 자신이 모아두었던 크지 않은 목돈이라도 잘 지켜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김 씨는 이제 자신도 제대로 된 상담을 받고 싶어 자기가 원하던 부스를 찾아갔습니다. 김 씨는 아이티 관련된 일을 직장에서 해왔습니다.
김 씨는 그래도 잘하는 일을 살려야겠다는 생각이 있었고 아이티 관련된 회사에 재취업하고 싶었습니다. 김 씨는 다른 부스에서와 마찬가지로 자기 차례가 될 때까지 기다렸습니다. 김 씨의 앞사람이 상담을 받고 있었는데 오픈되어 있는 장소였어서 상담 내용을 김 씨도 들을 수 있었습니다. 김 씨의 앞사람은 육십일 세로 김 씨보다 한 살 어렸습니다. 이 남자는 김 씨와 마찬가지로 아이티 업계에서 오랜 경력을 쌓은 베테랑 중에 베테랑이었습니다. 이 남자는 퇴직을 하고 나서도 전문성을 살려서 다시금 재취업을 할 수 있을 것이라 자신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 남자는 퇴직 후 재취업의 현실을 간과하고 있었습니다. 아이티 업계는 빠르게 변화하고 있었고 이 남자가 예전에 알고 있던 방식들은 이제는 한낱 철진한 기술들에 불과했습니다. 이 남자는 여기 오기 전에 이미 몇몇 회사에 지원했지만 나이가 많다는 이유로 일 차 서류 면접에서 탈락하거나 최신 기술에 대한 지식이 부족해 면접에서 탈락하기를 반복했다고 했습니다. 이 남자는 자신 있었던 분야에서 경력을 인정받지 못한 것에 크게 충격을 받은 듯 보였습니다. 이 남자는 현재 생계를 유지하기 위해 건물 청소 일을 하는 중이라 했습니다.
제가 건물 청소할 인물은 아닌데.
이 남자는 자신이 건물을 청소하고 있다는 사실에 꽤나 자존심이 상해하는 것 같았습니다. 건물 청소를 하는 일은 이 남자에게 만족감을 선사하지 못했고 반복적인 노동에 치가 떨려 다시금 재취업을 하고 싶다며 이곳을 찾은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상담사는 최신 트렌드와 기술을 파악하는 것이 우선이라며 그러려면 당분간은 공부에 전념해야 할 것이라고 조언했습니다. 그때 직업 박람회 중앙 무대에서 누군가가 나와 마이크를 잡았습니다. 그 사람은 김 씨와 마찬가지로 아이티 업계에서 일을 했었고 재취업에 성공한 자신의 사례를 발표하러 마이크를 잡은 듯 싶었습니다. 그는 오십구 세 백두석 씨였습니다. 들어보니 백 씨는 마찬가지로 아이티 업계에서 오랜 경력을 쌓은 전문가였습니다. 하지만 오십 대 중반에 갑작스럽게 퇴직을 하게 됐고 퇴직 후의 삶에 대해 깊은 고민에 빠져 있었다는 말로 이야기를 시작했습니다. 백 씨는 자신의 경력을 살려 새로운 도전을 하고 싶었지만 빠르게 변화하는 최신 기술을 따라잡는 것은 여간 어려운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러던 중 백 씨는 정부에서 제공하는 재취업 지원 프로그램을 접하게 됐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중장년층을 대상으로 최신 기술 교육을 제공하고 특히나 데이터 분석과 같은 고부가가치 직장으로의 재취업을 목표로 한 교육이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백 씨는 바로 이 프로그램에 신청했다고 했습니다. 교육을 마친 백 씨는 자신의 경력에다 새로 배운 지식을 결합해 아이티 업계에서 데이터 분석 전문가로 당당히 재취업에 성공했다고 했습니다. 백 씨는 과거에만 안주하지 말고 새로운 것들을 끊임없이 배우는 것이 자신이 취업하는 것에 도움이 됐다는 말을 전했습니다. 김 씨는 그런 백 씨의 말을 듣고 새롭게 무언가를 배워볼 생각을 한 번도 해보지 않았던 지난날을 후회했습니다. 김 씨는 자신이 새롭게 배울 만한 기술이 뭐가 있는지 상담사에게 상담을 받았고 정부가 제공하는 프로그램 중 좋은 프로그램들이 없는지 물었습니다. 김 씨는 직업 박람회에서 많은 정보를 얻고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김 씨는 집에 와서도 은퇴한 사람들 관련해서 많은 정보를 찾아봤습니다. 뉴스를 보니 육십 대 고령자의 대출 증가율과 연체율이 증가하고 있었고 고령층 중에 신용불량자들도 많다는 사실이 남일 같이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어떤 사람은 분수에 맞지 않은 집을 사 대출금에 허덕이고 있었고 또 어떤 사람은 의료비에 허덕이고 있었습니다. 반면에 또 어떤 사람은 아파트를 팔고 산골집으로 이사를 가 음악도 듣고 영화도 보고 트레킹도 하며 자신이 원하는 삶을 잘 사는 듯했습니다. 앞으로 전자의 삶을 살지 후자의 삶을 살지는 전적으로 김 씨 자신에게 달려있다는 것을 김 씨는 깨달았습니다. 김 씨는 마음을 다 잡고 상담사가 추천해준 정부 프로그램을 바로 신청했습니다. 여러분은 오늘의 이야기를 어떻게 들으셨나요? 이천이십오 년이 되면 오십 대, 육십 대 분들이 더 힘들어질 것이라는 전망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대출이자가 빠르게 낮아지지 않고 재취업이 쉽지 않은 것 등 파산하는 오십 대, 육십 대가 많아지는 원인은 다양합니다. 여러분은 지금 미래에 대해 대책을 세우고 있나요? 아니면 그저 어떻게든 되겠지 하는 생각으로 하루를 버티고 있으신가요? 비참한 노후를 피하기 위해서는 최소한 내가 모아놓은 돈이 있다면 잘 지켜야 하고 건강관리의 중요성은 두말하기 입 아플 정도로 중요합니다. 여기다 만약 재취업을 위해 여러 정부 프로그램에 신청하고 상담을 받고 자격증을 따기 위해 노력하고 계시다면 정말 잘하고 계신 것입니다.
재취업이 쉬운 것은 절대 아니지만 그저 나를 뽑아주겠지 기다리는 것보다 재취업을 준비하는 동안 자기 개발을 게을리하지 않는다면 내가 원하는 노후 생활에 한 걸음 더 다가갈 수 있을 것입니다. 이상으로 오늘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우리 모든 구독자분들의 행복한 여생을 응원합니다. 다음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